오늘 보실 물건은 사진처럼 경기도 평택에 있는 신축급 사 층짜리 상가주택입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큰 특징은 이제 많이 싸졌다는 거죠. 감정가 십일억이 오억, 두 번 유찰이 돼서 육억, 어, 오억까지 떨어졌으니까 상당히 저렴해졌습니다. 그래서 해당 물건을 좀 더, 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사건 번호를 보면은 사건 번호는 이공이이 타경 이육팔구, 물건 번호는 일 번입니다. 감정가는, 어, 십일억 구천, 대략 한 십이억인데, 그죠? 어, 근데 이제 최저가가 오억 팔천까지 두 번 유찰돼서, 그래서 이렇게 두 번 유찰돼서 반가격까지 많이 싸졌다. 보증금은 오천팔백이고요. 상가주택, 그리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입니다. 그리고, 어, 땅은 팔십구 평, 건물은 이백십팔 평이고요. 정확한 이제 주소는 평택시 신장동이에요. 신장동 같은 경우는 이제 주한미군, 어, 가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그리고 매각 일자는 시월 이십삼일 평택지원에서, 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사진에 보는 것처럼 전경, 이쪽이 이제 이쪽 이렇게 봤을 때가 이제 서쪽, 서쪽이 봤을 때 이제 전경인데, 보면은 이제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아, 잠시만요. 일 층, 이 층 여기까지, 그죠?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하고 삼 층은 이제 주거용으로 쓰고 있고요. 사 층, 일 층, 그리고 이제 지하도 있습니다. 지하. 그래서 주거를 제외한 나머지는 이제 상가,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사무소죠. 상가 사무소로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건물 외관상 보이는 것처럼 뭐 크게, 어, 하자가 있거나 뭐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에 요런 거 있죠. 이런 거. 그래서 이제 주변에 어떤 이런 풍의, 이런 디자인의 어떤 이런 분위기에 있는, 어, 건물, 주거용 건물에 속해 있는 그런 경매 물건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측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측에서 봤을 때는 지층이 안 보였죠. 그래서 약간 이제 그 동측에서 봤을 때, 어, 언덕배기에 있는 그런 상가 건물이구나 라고 알 수가 있고, 지층이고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자세하게 그 해당 물건의 어떤 road view를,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이제 이런 것처럼 먼저 이제 가장 먼저 그 눈에 띄는 걸로 보도록 할게요. 보면은 여기 사 층이고요. 그리고 삼 층, 이 층까지 해서, 어, 눈에 띄는 거는 이제 여기 보면은 이렇게 현수막, 뭐 평 칠백 이렇게 쓰면 평당 칠백만 원이라는 거죠. 그래서 임대 현수막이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임대 현수막은 아니고 정확히는 이제 분양, 여기 보면은 분양 홍보관이라고 이렇게 써 있죠. 그래서 해당 건물을 전체는 아니고, 어, 이 층하고 삼 층 뭐 주거용이니까, 어, 일 층부터 지하 그리고 사 층까지는 분양 홍보관으로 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일 층에는 주차장이 돼 있고요. 그리고 일 층 분양 사무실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좀 말씀드리면 분양 홍보관인데 해당 그 물건에 대해서 분양을 한 건 아니고요. 여기가 이제 미군, 주한미군, 어, 기지 인근이기 때문에, 어, 주한미군 대상으로 렌트, 임대 매매, 임대 목적으로 그런 집을 짓는 게 있는데, 그 여기에서 얼마 안 떨어진 부분에 무슨 하우스가 있습니다. 테라스 무슨 하우스가 있는데 그걸 분양을 하려고 해당 경매 물건으로 여기서 이제 분양 홍보관으로 사용한 거죠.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는 이렇게 이제 도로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쪽이 이제 팔 미터 도로입니다. 팔 미터. 그리고 이제 외관상 이렇게 보면 다 거의 대부분 요런 류의, 그죠? 경매 물건류의 어떤 그 풍의 그런 느낌의 건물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전부 여기 보면 드림캐슬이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뭐 빌라죠. 그래서 뭐 월세를 주거나 뭐 그렇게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봤고, 그 다음에 왼쪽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풍이에요. 그래서 이제 특이한 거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주거용 건물인데 해당 경매 물건만, 어, 상가랑 같이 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모자이크가 좀 되어 있는 게 이게 이제 주한미군, 어, 그쪽 동네가 아닌가 싶어요. 보이는 게. 그래서 이따 이제, 어, 같이 지도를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동네에 어, 속한 경매 물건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살펴봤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좀 챙겨 봐야 될 거는 지금 여기 보면은, 어, 다음 road view거든요. 그래서 요쪽 여기 기준으로, 그렇죠? 여기는 이제 이천십육 년 팔월이에요. road view가. 여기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이고요. 그래서 근데 아까 보면은 사용 승인이 이천이십이 년이었잖아요. 근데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왼쪽 이천십육 년 팔월 같은 경우 건물 다 지었어요. 그래서 내부 구조나 이런 거는 이제 아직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사용 승인을 좀 늦게 받은 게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이 보시면 이천십육 년에는 이미, 어, 건물을 이제 거의 다 지었는데 약간 뭐가 좀 안 맞아서 delay가 돼서 이 년 있다가 이천십팔 년에 사용 승인을 그렇게 받은 거로 보여진다 라는 거죠.
자, 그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동측에서 바라본 모습도 같이 봤고요. 그 다음 이제 지하를 볼 건데요. 지하 같은 경우는 뭐 창고로 보면은 이제 매각 물건 명세서나 현황조사서 보면은 뭐 창고로 쓰여 있다. 그래서 뭐 너저분하게 자재가 있는데, 근데 한 가지 신경 쓰이는 게 여기 물이, 바닥에 물이 이렇게 고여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제 반사가 돼 있죠. 여기가 이렇게 반사가 돼 있죠. 그래서 여기가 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물이 떨어진 거면은 사실, 어, 천장이나 이런 벽면을 봐야 되는데, 이게 사진상으로는 이제 잘 파악이 안 되는데, 그래도, 어, 천장에서는 떨어진 게 아닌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좀 더 보면은 지하인데, 그쵸? 여기 만약에 천장에서 떨어졌다고 하면 이런 데 타고 흘러내렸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그런 자국은 없고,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도 없습니다. 다만 이제 여기가 화장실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어디서 좀 새지 않았나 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하잖아요. 지하인데 약간 언덕배기에 있어 갖고, 어, 이렇게 물이 차거나 그럴 것은 좀 없어 보이는, 그쵸? 여기가 이제 지층이 보면은 이렇게 언덕배기에 있기 때문에 사실 일 층 같은, 어, 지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정확한 원인을 봐야겠지만, 아마도 그 어떤 배관이나 뭐 이런 쪽에서 터져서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체크를 해야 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층별 안내도를 보면은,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아까 말씀드린 게 이제 주의 깊게 볼 게 이 층하고 삼 층이 이제 원룸 스무 평. 그러니까 이제, 어, 표시는 원룸으로 되어 있는데 이 동네가 자체가 이런 식으로 좀 큰 평수로 이렇게 그 임대를 놓은 것 같아요. 이따가 이제 매물을 좀 보실 텐데, 어, 좀 크게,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커요. 그래서 이 층하고 삼 층은 각각 한 개 층당 두 개씩 돼 있어요. 그래서 한 층당 사십칠 평. 그러니까 주거용으로 해서 총 네 개의 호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사 층, 일 층, 지하층 같은 경우는 다 사무소. 그러니까 뭐 사무소라고 하면은 이제 사무실이 될 수도 있고, 사무실 아니면은 이제 뭐 공방이나 아니면은 뭐 카페나 기타 등등 어떤 창고 뭐 이런 용도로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경매 물건 같은 경우는 이 주거용은 크게 호수가 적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월세를 잘 받으려면 이외 사 층, 이 층, 아, 사 층하고 그 일 층 지하 여기를 좀 더, 어, 임대 전략을 잘 펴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거용보다, 어, 좀 더 그 평수나 그 다음에 구조가 넓기 때문이죠. 그래서 임차인 현황을 좀 볼 텐데요. 여기 보면은 최선순위 설정해갖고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육일이 이제 그 말소 기준 권리일입니다. 근데 보면은 지금 뭐 보기 어렵게, 보기 어렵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제가 좀 보기 좋게 좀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보면은 어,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일단 이제 사 층부터 지하층까지 있는데, 어, 말소 기준 권리일이 이천십팔 년이고, 그래서 주의 깊게 봐야 될 거는 이 전입이죠. 사업자, 그러니까 이제 상가 같은 경우는 사, 사업자 등록일이 되겠죠. 그래서 전입이 그런 날짜를 보면은 십팔 년이죠. 근데 이거 늦죠. 십팔 년인데 구월입니다. 지금 사월이죠. 얘도 늦죠. 이십 년 볼 필요 없고, 십이월 볼 필요 없고, 십구 년 사월 볼 필요, 거의 다 볼 필요 없어요. 그래서 낙찰받고 뭐 따로 물어줄 것은 없어 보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부 다 후순위이기 때문에 말소 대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세입자가 어떻게 됐냐 좀 보면은 사 층 같은 경우는 무슨 자산관리 돼 있고, 이, 삼 층은 뭐 크게 볼 거는 없습니다. 이제 삼 층만 여기만 이제 임대차 신고가 안 돼 있고요. 나머지 그는 이제 이천오백에 오십오, 오십, 오십, 삼천에 오십 이런 식으로 월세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일 층도 마찬가지. 일 층은 지금 삼십 평이 좀 안 되거든요. 근데 열 평씩 임대차 신고를 해 놓은 거 보면은, 어, 열 평씩 천오백사십, 천오백사십, 천오십 이렇게 쓴다고 되어 있습니다. 임대차 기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 죄다 이제 법인이죠. 사업자입니다. 그래서 지하는 또 손머시기라고 또 쓰-, 쓰고 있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지하인데 혼자 다 쓰고 있고, 그래서 일단 이런 세입자 보증금을 다 합하면 일억 사천구백, 그러니까 일억 오천이 나오고요. 월세가 사백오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그 썸네일에서 사백오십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아, 사백만 원이라고 했나요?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삼 층도 빠져 있잖아요. 그렇죠? 삼 층도 오십이 차면은 사백에서 사백오십만 원 정도 월세가, 어, 추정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지금 손스 자산관리, 손, 같은 손이죠. 그래서 이게 같은 사람인 걸로 파악이 돼요. 그리고 제가 이 말을 왜 하냐면 다음 페이지에서 좀 챙겨 봐야 될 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사 층에서 이거는 이제 현황, 현황 조사서예요. 현황 조사서 같은 경우는 법원에서 이제 해당 물건을 조사하라고 시킵니다. 그러면 법원에서 그 현장을 가요. 그래서 이제 거기 있는 사람하고 뭐, 이, 뭐 면담 조사든 탐문 조사든 아니면 공부상 어떤 권리 신고나 같은 그런 정보를 토대로 조사를 하거든요. 근데 사 층에서 면담한 소무자 겸 채, 소, 채무자 겸 소유자라고 합니다. 근데 소유자는 이 사람이, 이 법인이 이거예요. 그러니까는 지금 좀 의심스럽죠. 아까 그 임대차가 실제 임대차가 아니구나. 어떤, 물론 이제 실제 임대차일 수도 있는데 어떤 그 같은 그 그룹, 같은 속에 있는 사람이 좀 임대차를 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사 층 소유자 겸, 어, 채무자가 사용 중이라고 하고, 뭐 일 층, 일 층은 이제 이렇게 돼 있고. 근데 중요한 건 회사가 칸을 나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칸을 나눈다고 하는 거는 이렇게 있으면 뭐 이렇게 해서 일 호, 이 호, 삼 호 이렇게 되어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실제로 칸을 나눠져 있는지를 보고 이 층하고 삼 층 뭐 임차인 거죠. 저 이건 뭐 모른다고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것만 본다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거 있죠. 진정한 임대차가 이게 있냐. 이 임대차가 좀 의심스럽다 이거죠. 지하도. 그러면 이것만 의심스러운 게 아니라 얘도 좀 의심스럽죠. 그죠? 그래서 아마도 어 제 생각인데 법원에서는 이제 사실 계약서만 첨부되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임대차 관계를 이렇게 그 신고를 해서 법원 그 기록에다 이렇게 보관을 합니다. 그죠? 뭐 그 계약이 진정한 건지 그런 거는 법원에서는 따지진 않아요. 그냥 들어오면은 무조건 여기에다 등재를 해요. 유치권 신고도 마찬가지죠. 진정한 유치권인지는 몰라요. 신고되면 법원에서 그냥 이렇게 써줘요. 유치권 신고됨. 그런 것처럼 제 생각으로는 이게 천이백에 오십, 그 다음에 일 층 지하도 마찬가지로 이게 실제 임대차가 아니라고 한다면 그 당연히 해당 물건을 띄우려고 이렇게 월세를 어, 한 거겠죠. 부풀린 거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체크를 좀 주의할 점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착공 이천십육 년인데 road view 봤을 때 이미 건물이, 그죠? 땅 위에 건물이 이미 올라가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사용 승인이 이천십팔 년이니까 플러스 이 년 정도가 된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제 이천십팔 년이면은 이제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지은 지 한 오 년 차죠. 오 년 차인데 이 년을 좀 더 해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이제 한 팔 년 차, 그죠? 팔, 구 년 차 요 정도 어, 년차를 좀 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입니다. 좀 보수적으로 보는 거죠, 저희 경우는. 그래서 이제 일 층이 아까 나누기 세 개를 쓰고 있잖아요. 세 개 호. 근데 이제 팔십팔 제곱미터예요. 그러니까 팔십팔 제곱미터면 한 이십육 평, 한 이십칠 평 정도 되는 거를 세 개를 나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얘가 세 개를 어떻게 나눴을지, 이게 문 같은데 뭐 이렇게 나눴을까요? 일, 이, 삼. 그렇죠. 그래서 오십씩 뭐 사십씩 이렇게 받았다는데, 이게 이제 진정한 그 임대차 관계가 되어 있는지 그런 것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층 두 개 호, 그 다음에 삼 층도 두 개 호죠. 그래서 뭐 요거 같은 경우는 크게 문제는 없으니까 사 층도 마찬가지로 좀 체크를 해야 되고요. 근데 사 층 같은 경우는 아까 그 road view에서 봤다시피 이쪽에 테라스가 있었죠. 이쪽이 맞을 거예요. 이게 이제 문이니까 이쪽이. 그래서 사 층 같은 경우는 평수도 사십 평대고, 어, 사십 평대가 맞나요? 음.
사십 평대가 어, 삼십육 평이니까 테라스 포함하면 한 사십 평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정도라고 하면 여기 같은 경우는 승강기가 또 있어요. 승강기가. 그래서 어, 상가라고 하더라도 지하 같은 경우는 뭐 월세를 좀 싸게 놔야겠지만 일 층이랑 사 층 같은 경우는 상가에 대해서 월세 놓는다고 하면은 뭐 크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사 층 같은 경우는 테라스도 있고 또 승강기도 있고 그리고 건물도 나름 깔끔한 축에 속하는 신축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본건은 여기 빨간색 표시가 된 게 본건이고 아까 말씀드린 이게 이제 팔 미터 도로, 그죠? 그리고 일정 주거지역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주황색으로 된 거는 이게 아까 물건 번호가 이게 일 번이었잖아요. 얘가 이 번인데 땅이 이제 이런 식으로 도로가 경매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요거가 이제 이렇게 같이 딸려 있는 거라 물건 번호 일 번이라는 거를 이제 감안을 해야 되고요. 위치들을 볼 텐데 본건이 여기 있고 버스 정류장이 한 삼사백 미터 될까요? 여기 근방에 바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을 보면은 전부 다 이런 어떤 그 미군, 주한미군 대상으로 이렇게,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다 어떤 빌라예요. 그래서 어, 해당 경매 물건도 마찬가지로 그런 임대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 건물을 좀 지은 거고, 아까 그리고 말씀드린 게 제가 무슨 그 테라스, 여기 이제 신축 건물이 있는데 여기 분양 홍보관을 여기 쓴 거예요. 그러니까 가깝죠. 그래서 여기서 분양 홍보관을 쓰고 실질적으로 이제 분양은 여기서 한 거죠. 그리고 제 생각으로는 이제 이쪽이 어, 주한미군 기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제 공개는 안 돼 있습니다. road view 봐도 철조망만 돼 있고. 그래서 위치를 좀 더 축소를 해보면은 이제 본건이 여기 있고요. 그래서 아래쪽 송탄, 송탄역, 그 다음에 송탄 터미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킬로미터니까 뭐 이게 직선거리 일 킬로미터거든요. 차로 가면은 뭐 한 오 분이면 가까요. 뭐 신호 걸리고 그러면. 근데 이제 버스가 있기 때문에 버스 타고서도 충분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다만 이제 그 지금 이제 평택이잖아요. 근데 이제 송탄이란 말이죠. 그래서 송탄 시내보다도, 그리고 주거 어떤 그 주거 지역이 막 밀집되어 있고 그런 지역보다는 아니지만 약간 떨어져 있다. 그죠? 여기서부터 한 일 킬로미터니까 한 요 정도 떨어진, 완전한 시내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외곽 쪽에 있다라는 느낌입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주한미군 대상이니까 그렇겠죠. 임대수요 맞추려고. 그리고 지금 이제 본건이 여기 있고 약간 여기서 떨어진 숫자 일이라고 적혀 있는 게 이게 아홉 평에 삼백에 삼십오가 나왔어요. 이십오 년. 그러니까 본건보다도 좀 오래됐고 월세도 삼백에 삼십오 나와 있어요. 그리고 아까 그 임대차 신고할 때는 오십이었죠. 그래서 아까 그것과 본건 같은 경우는 이제 스무 평 정도가 되는 거니까 충분하게 평수가 크죠. 본건보다 이렇게 좀 떨어진 숫자 일 번, 여기는 열네 평인데 육천에 사십육까지, 그죠? 평수가 이제 본건보다는 좀 작은데 사십육까지 나와 있다. 보증금도. 그리고 인테리어도 나름 깔끔하게 되어 있죠.
아마 좀 신축인 게 아닌가 싶어요. 본건처럼. 그리고 어, 또 보자고 하면은 월세 매물이 또 이제 보면은 본건이 여기 있고요. 숫자 일이라고 있는데 여기는 좀 연식이 좀 됐습니다. 이십오 년 이내 열세 평 본건보다 작죠. 근데도 오십팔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본건이 아까 삼천에 오십이었을 거예요. 이천오백에 오십오도 하나 있었고. 그래서 그런 걸 본다고 하면은 크게 뭐 비싸거나 그냥 적정 가격에 어, 월세가 임대 계약을 놓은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이십오 년이니까 이 인테리어나 이런 게 조금 올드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깔끔하죠. 그래서 월세는 이제 그 정도 월세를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이제 매매인데요. 본건이 여기 있고 좀 인근에서 바로 떨어진 게 이게 이제 매매가 십억 사천에 나왔어요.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이 사천 좀 깎아주려고 좀 띄운 게 아니고 아닌가 싶어요. 실제로는 이제 십억 정도가 뭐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땅은 구십사 평, 본건 이제 팔십구 평이니까 대략 한 본건보다 다섯 평 정도가 커요. 그리고 건물은 백육십구 평, 그 다음에 어, 본건 같은 경우는 이백십팔 평. 그러니까 본건보다도 대략 한 오십 평, 그죠? 오십 평 정도가 좀 더 큰 거죠. 아, 본건이 좀 더 큰 거죠. 그래서 본건 같은 경우는 감정가가 십일억 정도죠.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건 또 십억이니까 얼추 비슷하게 감정이, 그러니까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매물 대비, 어, 나와 있는 것 대비 비슷하게 감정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또 연식이 본건은 지은 지 한 칠, 팔 년, 그죠? 건축물 대장상은 뭐 오 년, 육 년 돼 있는데 요거보다도 어, 본건이 좀 더 신식이라는 것도 좀 우월한 그 위치에 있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감정가는 이게 십사억인데 이게 그 땅 있죠. 아까 땅이 도로까지 포함이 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실상은 이제 본건 같은 경우는 십일억에 감정이 돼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보여드린 이유는 이게 기준 시점을 보여드리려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이니까 작년이고, 그리고 지금 이십삼 년 구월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 십이 개월, 일 년이 지난 시점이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이걸 가져온 거예요. 왜냐하면 아파트 같은 경우는 하락기나 상승기에 따라서 그 가격을 반영을 못하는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해당 물건의 이제 총평인데 가장 큰 특징은 십일억짜리가 오억 돼 있다. 이 회 유찰로 평택에 이제 이 회 유찰이면 거의 반토막 나니까 오 년차 신축 건물이다. 이천십팔 년 승인. 그리고 이제 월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삼 층에 하나가 비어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오십을 더 받는다고 하면 사백오십까지 추정이 된다. 다만 이제 챙겨야 될 거는 그 이 층, 삼 층을 제외한 나머지 그 상가 부분에 대해서 월세 임대를 좀 수요나 그다음에 임대를 어떻게 놓을 건지 임대 전략을 짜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어, 막연하게 아까 임대차 계약되어 있던 거 있죠. 그게 부풀리기성이 있는지 실제 현장 가서 그 파악을 해봐야 되고, 아마도 제 생각으로는 이제 약간 부풀리기성이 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소유주랑 채무자가 뭐 같은 사람을 입어, 입어버리면, 그죠? 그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뭐 그렇게 되더라도 만약에 주변 시세만큼 그거를 신고하라 한 거라고 하면은 그것도 뭐 나쁘지 않는 조건이죠. 그렇게 된다고 하면 월세 사백이 좀 괜찮, 어, 어떤 그 타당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주한미군, 어, 렌트, 뭐 임대, 매매 목적으로 해당 건물이 좀 지어졌고, 그 다음에 어, 그런 위치에 그런 동네에 있는 경매 물건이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는 평택에 위치한 십일억이 오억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 신축급 사 층 상가주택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